이 영상은 픽션입니다. 즉, 실제 상황이 아니며 다 제가 꾸며낸 이야기입니다. 탈하이! 안녕하세요, 달냐냐입니다. 오늘 거울을 깨먹어서 너무 우울하네요. 아니요, 제가 주먹으로 깼어요. 어제 라면 먹고 잤는데 얼굴이 엄청 부었더라고요. 거울 보고 너무 놀라서 그만.
내가 행차하셨다. 곧 가루를 낳아요. 폭죽을 더 크게 터뜨려.
뭐, 뭐야 이 효과는? 옆반 노공주 아냐? 맨날 원피스, 아, 아니, 드레스만 입는 공주병 걸린 이상한 애.
오홍홍홍 오홍홍홍
그리고 이상하게 웃는 애. 아, 아니야. 그래도 좋게 생각해보자. 개성이 강한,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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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한 친구. 내 실시간은 어떻게 알고 들어온 거야?
내가 거울 빌려줄까? 우리 집에 거울 이백 개 있는데.
아, 아니야. 이제 거울 그만 보고 공부하려고. <laughs> 가, 가까이 하고 싶지 않아. 절대로!
지금 내 호의를 거부한 거야? 이 고귀하고 귀엽고 착한 나의 호의를. 감히 날 거부해? 네가 뭔데?
아, 아니. 갑자기 왜 급발진이야. 소문처럼 진짜 이상한 애 맞구나. 아, 그냥 실시간 끌까? 진짜 엮이기 싫다.
나 살면서 거부당한 거 처음이야. 후회해. 이런 취급.
정말 신선해.
뭐가 신선해. 전교생이 다 너 무시하는데.
너 나랑 단짝할래?
엥? 아니, 거절할게. 너랑 단짝할 바엔 십이샵이랑 다니고 말지.
우왕. 달냐냐 멍청이, 달냐냐 바보.
아, 아니야. 그냥 혼자 다니고 말지. 소문으로 들어 익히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로 심각하다니. 옆반 애들의 삼분의 이가 옆 학교로 전학 간 이유를 알겠다. 담임 선생님이 안 그만둔 게 다행이지.
그럼 나랑 소울메이트 할래?
<laughs> 그것도 거절. 단짝이나 쏠매나 그게 그거지.
거절은 거절할게.
거절을 거절한 걸 또 거절할게. <laughs>
그래. 나랑 친구하면 피곤하겠지? 이해해. 어딜 가나 남자들이 나 쳐다보거든. 우홍홍홍홍. 시선들이 좀 귀찮을 거야. 너도.
응, 진짜 피곤할 것 같아. 아니, 벌써부터 피곤해. 너랑 대화하는 이 순간이. 저기 있잖아. 진짜 미안하긴커녕 하나도 안 미안한데 내 실시간에서 이제 그만 나가주면 안 될까? 우측 상단에 보시면 나가기 버튼이 있습니다. 이러다 욕이 튀어나올 것 같아서요. 욕설로 실시간 정지당하긴 싫거든요.
왜? 내가 너무 예뻐서?
네, 너무 예쁘셔서요. 눈이 부셔서 실시간 집중을 못하겠네요. 그러니까 어서 꺼... 나가주세요.
내 옆에서 비교 당하는 게 싫어서 그러지?
뭐? 비교? <laughs> 더 이상은 못 참아.
야! 이런 공주병에
잠시 내가 정신을 잃었군. 말이 너무 심했나? 나 신고하는 거 아니야? 말 돌려야지.
사실 이 정도의 폭언을 듣는 것은 노공주에겐 숨쉬는 일상이나 다름없어서 그 어떠한 충격도 받지 않았다고 한다.
그, 근데 거울이 이백 개나 있어?
나의 이 미모를 제대로 감상하려면 삼백육십 도로 봐야 해서 홍홍홍 오홍홍홍홍 어느 각도로 바라보나 완벽한 내 얼굴.
으아, 제발 닥쳐. 와, 너 진짜 니값, 아니, 이름값 한다. 친구들이 너랑 왜 안 놀아주는지 알아?
고귀하고 아름다운 내가 여신처럼 느껴져서.
땡!
걔네들 쌍남이 다 날 좋아해서.
땡! 못생겨서야!
어헝헝.
후, 악당 퇴치 완료. 어우, 속 시원해. 히히히 어쩌고저쩌고 히히히히 어쩌고저쩌고 살라살라 살라살라 어쩌고저쩌고링 어쩌고저쩌고링. <laughs> 여러분, 전 이제 거울 사러 나가볼게요. 액, 왜 또 왔어?
다시 생각해보니까 그냥 내가 예뻐서 질투해서 안 놀아주는 것 같아. 그럼 공주는 만찬을 즐기러 이만.
아우, 씨. 내 모니터.
오늘의 결론, 공주병은 멀리할수록 정신건강에 좋다. 끝.